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오늘 제 목소리가 아주 산뜻하고 섹시하게 들리신다면은 여러분들은 정상, 예, 정상이고, 전마 저거 뭐야? 오늘 같은 날에도 전마 저거 뭐야? 이러시면, 이러신 분들은 예, 화를 좀 다스리시기 바랍니다. 화를 다스리셔야 돼요. 예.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 일단 오늘 하나하나 뭐 수급부터 해가지고 뭐 이것저것 그냥 종합적 선물 세트로 그냥 오늘 저녁 시간 여러분 기분 좋잖아요, 그죠? 예, 기분 좋고 하니까 뭐 내일은 뭐 어떻게 되든 간에 오늘 우리 뭐 먹고 죽자고요. 예, 내일은, 내일은 모릅니다. 우리 내일은 없어요. 일단 오늘만 생각을 하고, 예, 오늘 분석 한번 즐겁게 한번, 예, 폭죽 터트려 보자고요, 여러분. 자, 일단 우선주, 삼성전자 우선주 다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즐겁게 미소 지으시기 바랍니다. 예, 스마일 하시고요. 자, 일단 삼성전자 우선주 보면 우선주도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오늘 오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오 퍼센트, 오만 원까지 좀 찍어, 칠백 원만 더 가면 오만 원 딱 찍고 기분 좋게 그냥 갔을 건데 아쉽지만 요 정도도 감사하다. 예, 감, 절, 넙죽 넙죽 절하고 싶습니다. 예, 이천사백 원 올랐고, 자, 기관 투자자들은 어쨌든 우선주가 뭐 배당이라든지 이런 걸로 봤을 때 뭐 상당히 높으니까 지금 거의 뭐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고, 외국인들이 한 삼십만 주, 아이고 장자님 외국인 삼십만 주밖에 안 샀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 어, 주식 숫자 대비로는, 시가총액 대비로 치면 삼성전자 본주로 치면 삼백만 주 이상 산 거예요. 우리 십분의 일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지금까지 계속 매도하다가 예, 샀다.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은 지금까지 예, 계속 매수하다가 오늘 좀 의미 있는 예, 매도세가 그나마 나왔다라는 거. 자, 삼성전자 본주 한번 볼까요? 예, 이게 제가 저번 주 금요일 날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어, 구월 삼십일 날 이거 쌍끌이 들어왔다, 이게 좀 변화가 있다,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뭐 기관 투자자들은 뭐 거의 수급에 의미가 없다고 보고요. 저는 오늘 외국인들이 사백삼십만 주 아주 많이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이천억 넘게 들어왔죠. 이렇게 들어왔고, 어, 개인 투자자 분들은 오늘 사백만 주 의미 있게 이렇게 지금 나가시는 분들은 어차피 나가셔야 될 분들이니까 뭐 빨리빨리 나가시는 게 맞아요. 예, 막 이렇게 뭐 이렇게 나가시는 게 맞고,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지금 본인들 달러 일 달러 가지고 오면 지금 천사백 원이 넘으니까 삼성전자가 어, 달러 환산하면 지금 엄청 싼 거죠. 사만 원대 산 거죠. 사만 원대 어떻게 보면 이제 그렇게 해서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추세적으로 갈지 안 갈지 모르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아까 앞전 영상에도 살짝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 달 중에 어, 공매도 금지한다고 하죠. 예, 그 다음에 예, 증시 안정펀드 십조 원 지금 이제 또 총알 장전한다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주가가 여기서 어, 하방 경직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거죠. 예, 대내외적으로. 물론 뭐 금리 부분이 있긴 하지만 금리도 이미 삼 점 이오 왔습니다. 미국 금리. 예, 하여튼 그건 뭐 다음에 또 풀게요. 또 여-, 지금 또 그것까지 풀면은 또 여러분들 머리 또 상큼한 지금 상태인데 또 찌내리고 또 뭐 미국 금리 이러면은 또 갑자기 또 이 웃다가 살짝 또 짜증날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제가 다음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사백삼십칠만 육천 주 샀다! 뻘겋다라는 거 여러분 빨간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에스케이 하이닉스 보면 어, 삼 점 칠삼 퍼센트, 예, 삼천백 원인데 이게 좀 여러분 좀 의미 있게 보셔야 될 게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어, 외국인들이 어, 조금 더 빨리 매수를 시작을 했어요. 지난주 수요일부터 매수를 쭉쭉쭉 하기 시작하고 오늘 기관도 좀 의미 있게 샀고, 예, 어, 우리 저번 주 금요일 삼성전자도 그렇지만 쌍끌이로 들어왔다는 거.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여러분 차트를 한번 여러분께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차트 보시면 제가 이제, 음, 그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 차트는 뭔가 좀 느낌적인 느낌이 있다. 왜냐, 어, 저번 주 보시면, 예, 안 빠지고 삼성전자는 밑으로 쭉 계속 내려왔었는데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이었죠. 제가 방금 보여드린 그 수급하고 비슷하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사니까 이렇게 지금 안 빠지고 횡보하다가 오늘 이렇게 피레침, 예, 요 기술적으로 이렇게 탁 났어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쌍끌이로 들어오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거의 한 삼 점 칠삼 퍼센트 많이 올랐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모양이 나쁘지 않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공매도 금지라든지 증시 안정펀드 이런 것들이 이런 대형주들의 하방경직을 어, 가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렇다고 해서 뭐 날아갑니다, 끝났습니다, 이걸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 여기서 조심스럽게 어, 바닥을 확인하는 구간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시월 달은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제가 월봉을 좀 보여드리면 삼성전자 월봉입니다. 예, 삼성전자 월봉 보면 어, 지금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 계속 드렸다시피 월, 월봉으로 해서 어, 저 제일 밑에서 두 번째 육십 월봉입니까? 여기를 거의 안 깼어요. 여러분 보시면 깬다 하더라도 육십 월봉 초록색입니다. 일시적으로 깼다가 돌리고 일시적으로 깼다가 돌리는데 이번에는 좀 깨졌죠. 예, 깨졌지만 저는 이번 달에 조금 의미 있는 어, 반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전에도 그랬어요. 이렇게 깨고 나면 어, 그 다음 달에는 보면 반등이 좀 올라오고 빨리빨리 한두 달 안에 회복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시월 달이 중요하다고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번 달에서 십이월 달까지는 요, 어, 이 초록색 육십 월봉은 올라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물론 희망사항이긴 하지만 가능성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 우선주 월봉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이게 거의 지난 십 년 동안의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 십 년 동안이에요. 십 년 동안 여러분 삼성전자 우선주는 한 번도, 예, 거의 뭐, 어, 육십 월봉에 터치는 했지만, 거의 터치는 했지만 보시면 깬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제가 요거는 이제, 어, 계속 아껴놨다가 오늘 드디어 공개를 하는데, 어, 우선주는 깔끔합니다. 육십 월봉 근처만 가면 도, 어, 그 이제 밑꼬리 달면서 올렸어요. 보시면 깬 적이 한 번도 없죠. 십 년 동안. 자, 저번 달에 구월 달에 월봉 기준으로 처음으로 육십 월봉을 깼습니다. 깼는데, 음, 제가 이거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예, 물론 이게 어쨌든 차트고 기술적인 것이긴 합니다만은 이번 달에 요, 어, 깬 것을 요번 달에는 좀 만회하지 않을까. 적어도 올해 안에는 만회 그 양봉으로서 육십 월봉 위로 올라올 가능성이 개인적으로 저는 상당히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걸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런 그림에서 제가 어디까지 끝까지 밀리나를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조금 이번 달에는 뭐 긍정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네이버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어, 네이버 뭐 참고로 어제 이 정도 빠졌습니다. 여러분 모르셨, 모르셨던 분들은 뭐 제가 확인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팔, 팔 점 칠구 퍼센트 빠졌어요. 십칠만 육천오백 원으로 고점 대비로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육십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빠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육십이, 삼 퍼센트 빠지고 요 정도 네이버가, 어, 망가졌는데, 근데 수급을 보면 외국인들이 백칠십만 주 가까이 팔았어요. 백칠십만 주 하면 느낌이 안 오실 건데, 삼성전자가 지금 오만 원인데 뭐 이렇게 사백 몇십만, 오십만 주 가까이 샀잖아요. 이걸로 치면은 지금 거의 한 오백만 주 이상, 오백 한 오십만 주 가까이 판, 삼성전자로 비교하면 오백만 주 이상 지금 네이버를 팔았다. 그래서 자, 네이버 차트 보시면 지금, 어, 거래량이 터졌는데 여기가 바닥이다 저기가 바닥이다 하고 이야기하기에는 수급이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어, 조금 여기서 조금 더 이제 밀릴 수는 있습니다. 밀릴 수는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네이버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뭐 돈 있으신 분들은 뭐 저는 좀 더 빠지면은 뭐 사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파는 거에 의미가 있을까? 근데 어, 조금 더 빠질 수는 있다. 그거는 좀 여러분 생각을 하셔야 될 겁니다. 네이버 제가 월봉, 일봉 차트를 보여드리는데 월봉 차트 보면 그냥 장난 아닙니다. 그냥 내리꽂는 그냥 칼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거 참조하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어, 지금 정부에서 증시 안정펀드나 아니면 공매도 금지, 그 다음에 지금 이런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아직 안 좋습니다. 금리라든지 뭐 여러 가지 지금 대외 여건, 뭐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아직까지 확실하게 뭔가 답이 나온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바로 V자 반등은 힘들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대신에 조금 이제 좋은 소식이 지금부터 하나하나 좀 들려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들 조금 지금까지 어쨌든 많이 참아왔고요. 여기서 조금만 더 저는 좀 참으시면 어, 좋은 날 오지 않을까, 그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